Tell me your name in the sky, kiss me away. 상처 속에.
아이, 이리 와! 이 녀석들, 응? 악귀들이 어디? 왜 모여다녀? 어? 서클렌즈 누가 끼고 이 퇴! 저리 가!
누구?
퇴마사입니다.
제 남자친구 좀 도와주세요.
딱 보니까 남자친구가 악귀에 씌었군요.
네.
상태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라! 라! 아! 라! 아! 아! 아!
이제 어떻게 퇴치하죠?
아, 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십자가를 들거나 성수를 뿌리거나 막 이랬었는데 요즘에 그냥 간단합니다. 여기 그냥 전기로 지지면 돼요, 그냥. 예.
어?
한번 싹 지져보자. 예, 독한 놈의 악귀.
지금 제 남자친구한테 뭐 하시는 거예요?
예, 지지지지. 입으로 됐어, 입으로.
네, 빙의 컨텐츠. 아!
잠시 빙의하고 있는 겁니다.
네.
빙의.
아,
용진아, 나야. 우리 고등학교 때 친구 호연이.
어?
호연이.
호연이는 약간 목소리가 이것보다 조금 더 어눌했었는데.
아, 오.
용진아, 나야.
아, 호연아! 돌아왔구나. 그래, 그래.
용진아, 나 고등학교 친구 호연이.
그렇지, 그렇지.
나 얘 나 좀 그만 괴롭혀.
그렇지. 착하고 센스가 좋았던 호연이구나.
그래.
그럼 내가 호연인지 아닌지 간단하게 문제를 낼 테니까 문제를 맞추면 너를 그만 괴롭혀주겠어.
그래.
거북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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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 한번 외쳐봐.
이게 악귀 쫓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어.
<laughs> 의심하지 마!
알았어. 아, 거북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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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북이
더 빠르게! 더 빠르게! 세종대왕이 만든 배가 뭐지?
거북선.
세종대왕인데! <laughs> 문현이! 어디? 악귀 녀석!
너 레크레이션 강사야, 퇴마사야.
테크레이션이야, 테크레이션!
너
어디 구라칠!
괴롭히지 마.
자꾸 장난 그만 치시고요. 제 남자친구 좀 도와주세요. <laughs> 어떡해. 자기야.
휙! 아유.
자기야.
괜찮습니다, 예.
자기야.
괜찮아요? 네네네, 괜찮아요. 마음껏 우십시오. 예. 예.
미친놈이네.
마음껏 우십시오. 마음껏. 예, 마음껏 우십시오.
셀프로 빼냈어요.
지독한 놈. 셀프로 뺐군요.
셀프로 빼냈습니다. 네, 들어가세요.
알겠습니다.
자기야, 나 괜찮아 이제.
진짜 괜찮아?
괜찮아.
아, 진짜 자기 다행이다. 정말 다행이야.
아, 진짜 고마워.
정말 다행이다. 정말 다행이야.
뭐 하는 거야? 왜 그래?
예.
정말 다행이야.
어떻게 된 거야?
당신 몸에 있던 악귀가 여자친구 몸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.
어떡해요?
정말 다행이야.
제가 이 악귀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좀 도와주세요, 빨리. 어떡해.
이놈의 악귀, 네 이름이 뭐야?
내 이름은 엉예세.
이름이 이쁘고. <laughs>
아이, 고마워.
형제가 어떻게 되지?
아, 이남 이녀 중에 막내.
막내는 안 봐도 이쁘다는 얘기가 있잖아. <laughs> 능력 있는 남자 좋아해 싫어해?
아, 너무 좋지.
<laughs> 얼마 전에 내가 청약에 당첨이 돼서 24평짜리가 하나 있는데.
아, 혼수는 내가 하자.
아, 좋아 좋아, 그렇지. 야,
야, 이 미친놈아. 퇴마하라니까 지금 작업 멘트를 날려?
퇴마입니다. 퇴마.
퇴마예요? 아, 저 빨리 빨리 좀 구해주세요, 그러면.
퇴마. 야! <laughs> 그래, 어떤 남자를 좋아하지?
야. 아, 나는 애교 많은 남자가 좋아.
애교 많은 남자는 없어 이 세상에.
빨리 좀.
자, 이제부터 퇴마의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
아? 아?